이게 뭐야 이거 아빠 보고 아빠 보고 잘 먹었습니다 노아야 잘 <laughs> 밑에 내려가면 신나 신나 <목소리로> 어, 저 이전부터 걸었는데 밖에서 걷질 못하고 못한... 아들일 거야. 시간 관계 제대로 Is wet garden grows. Summer haze in place. Lean a tiptoe. And I love.

我呀。 웃어야 돼. 웃어가야 돼. 웃어야 돼.